하...
음,
왜 결정은 아직인가?
음. 어, 이제 장군님 차례예요.
이 공격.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단순하다니까. 장기는 전쟁과 같지. 한 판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지. 내 전을 받아라! 이래야 이길 수 있지. <laughs> 전술을 보여줄 때군. 위엄이 빛날지니 명을 따르라. 즉시 처결한다! 하, 다 외웠나, 연경?
외웠습니다, 장군.
좋아. 네가 다 잊어버리면 다 배운 게 될 거다.
어? 그럼 이 연경. 네? 또 훔쳐가셨군요, 장군!